안녕하십니까. 실전 엘리어트 파동 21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주식시장 최악의 시나리오부터 설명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설명한 파동의 등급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아보고 시작하겠습니다. 가장 작은 등급인 sub minute 파동 5개가 모여 한 단계 높은 등급인 minute 등급의 파동이 되고, 이 minute 등급 파동 5개가 모여서 한 단계 높은 등급인 minute 등급의 파동이 됩니다. 반복해서 마지막 grand super cycle 등급의 파동에 도달하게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이 등급이 파동의 끝이 아니라 1000년, 2000년의 시간이 지나면 더 큰 등급의 파동이 생길 것입니다. 작은 등급의 파동은 작게 오르고 작게 하락하지만 큰 등급의 파동은 오랜 시간 많이 상승하고 하락 또한 긴 시간 크게 하락할 것입니다. 예를 들면 우리나라 코스피의 경우 97년 IMF 때 고점 대비 80% 하락했고요. 2008년 금융위기 때는 고점 대비 57% 하락했고, 코로나19로 인한 하락 때는 고점 대비 44% 하락했었는데요. 이렇게 낙폭이 컸던 이유는 엘리어트가 말한 파동 등급 중에서 primary 등급의 조정 파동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말하는 주식시장 최악의 시나리오는 파동의 가장 큰 등급인 grand super cycle 등급의 조정을 말하는데요. 실제로 엘리어트가 살아생전 1945년도에 grand super cycle 등급의 조정을 예측했었습니다.
1800년도에 1번 파동이 시작되어 1850년도에 슈퍼사이클 1번 파동이 완성되고 1857년에 슈퍼사이클 2번 파동이 완성되고 1929년에 3번 파동이 완성되고 1942년도에 슈퍼사이클 4번 파동이 완성되고 슈퍼사이클 5번 파동은 1950년도에 완성된다고 했었습니다. 이 슈퍼사이클 5번 파동이 그랜드 슈퍼사이클 1번 파동이 되는데요. 이후 그랜드 슈퍼 사이클 2번 파동으로 폭락이 이어진다고 예측했었는데 실제 주식시장은 폭락하지 않고 계속 상승했었습니다. 이후 엘리어트 파동을 계속 발전시킨 프로스트도 그랜드 슈퍼사이클 등급의 1번 파동이 완성되고 2번 파동을 예측했었는데요. 1789년에 파동이 시작되어 1837년도에 슈퍼사이클 1번 파동이 되고 1857년까지가 2번 파동, 1929년까지가 슈퍼사이클 3번 파동이 되고 1932년까지가 4번 파동이 되고 1980년도 후반에 5번 파동이 완성된다고 예측했었습니다. 이후 그랜드 슈퍼사이클 2번 파동이 이어진다고 했는데 이 역시 시장은 장시간 하락하지 않고 이후 현재까지 추세적으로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 엘리어트와 프로스트의 경우 둘 다 그랜드 슈퍼사이클 등급의 1번 파동 완성 지점이 틀렸지만은 프로스트의 경우 예측 지점인 1987년의 시간이 일치하고 36% 하락한 후에 다시 상승했습니다. 우리가 이때를 흔히 말하는 미국의 블랙 먼데이라고 하는 경제 시기가 이때이고요. 1929년에서 1932년도에 미국 주식시장은 90% 하락했는데요. 흔히 대공황이라고 말하는 시기가 이 시기입니다. HTS에서 다우지수가 2000년도부터 표시되기 때문에 파동 분석을 직접적으로 할 수는 없지만은 이러한 사실들을 가지고 파동 분석을 해보면은 먼저 1파동의 시작점은 1857년이 되어야 합니다. 다우지수가 1850년부터 시작되었는데 엘리어트의 경우 엘리어트와 프로스트는 1857년 이전 경제에 대해서도 1번 파동, 2번 파동을 가정했기 때문에 5번 파동 이후에도 주식시장은 계속 상승하게 되는 겁니다. 엘리어트파동연구소에서 이러한 사실들을 가지고 다시 정리하면은 1850년에 시작하여 1929년까지가 슈퍼사이클 1번 파동이고요. 1932년까지가 2번 파동, 1987년까지가 슈퍼사이클 3번 파동, 1990년까지 4번 파동, 현재 슈퍼사이클 5번 파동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런 시간들을 가지고 파동 분석 중에서 시간 분석을 해보면은 1번 파동이 72년 걸렸고 3번 파동이 52년 걸리기 때문에 5번 파동은 32년 걸리는데요. 그렇게 되면은 2022년이 변곡점이 됩니다. 허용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2년이기 때문에 2020년도에서 2024년도 사이에 그랜드 슈퍼 사이클 1번 파동이 완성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런 시간 분석 과정이나 가격 분석 과정은 엘리어트파동연구소의 핵심 비법이기 때문에 공개하지 못하는 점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만약 그랜드 슈퍼 사이클 1번 파동이 완성되었다면 이후에 나타나는 그랜드 슈퍼 사이클 2번 파동은 지금까지 주식 역사에 있었던 어떤 하락보다도 더 오랜 시간, 더 많은 하락폭의 조정을 받게 될 것입니다. 시간적으로 보면은 1857년부터 시작된 164년 이상의 상승에 대한 조정 파동이기 때문에 최소 20, 30년 이상은 조정이 올 수 있습니다. 엘리어트파동연구소에서는 이 이후의 움직임에 대해서도 파동 분석이 되어 있지만 가능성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다음에 기회가 되면 말하겠습니다. 그랜드 슈퍼 사이클 파동의 조정 파동이 이번 상승이 끝나고 올지 1, 2년 뒤에 올지 우리가 죽기 전까지는 안 올지도 모르지만은 아무런 생각 없이 매매하기보다는 여러가지 가능성을 두고 매매하는 것이 우리의 주식 계좌와 가정을 지키는 비결입니다. 이제 지난 시간 이후 주식시장 흐름 살펴보겠습니다. 제가 이날 장마감 후 올린 동영상에서 플랫 파동을 완성하고 상승할 가능성과 여기서 미달형 파동을 완성하고 하락 가능성에 대해서 언급했었는데, 실제 주식시장은 ABC 파동으로 플랫 파동을 완성하고 이후 바로 상승하지 못하고 ABC 파동으로 X 파동을 만들고 다시 한번 ABC 파동으로 지그재그 패턴을 완성하고 상승하여 현재 코스피 지수 3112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최근에 엘리어트파동연구소 회원님들은 3월 9일 삼성전자와 코덱스 레버리지를 50%씩 전액 매수하여 현재 보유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이날 시간과 가격이 상승 변곡점 2925에서 허용 오차 7포인트 범위 내에서 일치하고 상승하는 모습이기에 매수했는데요. 우리가 현재 과거를 되돌아보니 이 시점에서 상승했지만은 이 시점에서는 미래를 알 수 없기 때문에 2920을 하향 돌파하면은 손절해야 됩니다. 이날 저점을 지키며 시장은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이제 어디까지 상승할 것인지 하락 변곡점을 파동 분석해야 하는데 3월 21일에 보낸 문자에 저점 2929가 지켜진다면은 3265까지 상승이 가능하고, 만약 연장 파동이 나타난다면은 3475까지도 상승이 가능한데 어디까지 상승할지는 계속 시장 흐름을 지켜보면서 파동 분석을 해야 하지만은 현재로서는 3265가 될 가능성이 더 많아 보입니다. 이런 파동의 변곡점들은 가격과 시간이 동시에 일치해야 시장이 반전하기 때문에 시간 분석도 꼭 같이 해야 하는데요. 3월 28일에 보낸 문자에 3월 9일 저점에서 40거래일 상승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26거래일 더 상승할 수 있다고 했는데, 만약 5월 3일 부근에 코스피 지수 3265 부근이나 연장 파동으로 3475 부근에 도달한다면은 코스피 지수 거의 100% 하락 반전합니다. 이 밖에도 여러가지 가능성이 존재하지만은 현재로서는 이런 가능성들이 제일 많고 계속 시장을 지켜보면서 파동 분석을 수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만약 다른 가능성으로 가게 된다면 회원님들께는 실시간 문자 발송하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 주식시장의 여러가지 가능성에 대해서 매일 하루 4-5시간 이상은 파동 분석하며 시장 흐름을 추적하고 있습니다. 제일 비중을 많이 두고 분석하는 게 코스피 지수이기 때문에 선물이나 옵션 하시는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 문의는 여기로 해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주말 잘 보내시고요. 감사합니다.